기존 우리나라 두경부암의 주요 암은 편도암이었지만 최근 설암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암센터 희귀암센터 두경부 종양클리닉 정유석 교수 연구팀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발표된 중앙암등록 통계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급속도로 증가하던 우리나라의 편도암의 증가세는 꺾였지만 설암이 급격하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편도암의 주요 원인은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로 이 바이러스가 젊은 층에 광범위하게 퍼지면서 젊은 층의 편도암 발생률이 꾸준히 증가해왔지만 최근 증가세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반면 혀에 생기는 설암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전 연령대에서 지속해서 증가해왔으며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연령층에서 연평균 칠 점 칠 퍼센트라는 높은 발병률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유석 교수는 생활방식의 변화, 성인 남성의 흡연율 감소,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한 인유두종 바이러스 국가 백신 접종 사업의 확대 등이 젊은 층의 편도암 발생을 안정화시켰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석준걸 이비인후과 전문의는 설암은 예후가 특히 좋지 않은 암으로 주요 위험인자로 흡연, 음주, 바이러스 등이 꼽힌다. 그러나 술이나 담배에 노출이 많지 않은 젊은 층의 발생 증가는 기존 위험인자와 구별되는 환경 유전적 요인 등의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